다르게 생각하는 한국철학사 이상수입니다. 오늘부터 세 번에 걸쳐서 우리 한국 철학사에 강한 영향을 미친 역사적 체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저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고구려의 영양왕이 수문제의 1차 침략을 물리쳤지만 그 뒤에 수문제에게 표를 보내서 수문제의 마음을 누그러뜨립니다. 그 표에 남아있는 표현이 요동분토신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이 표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해석하는 사학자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이 표현은 우리가 똥덩어리 땅에 산다는 자기 비하나 자기 멸시 표현이 아니라 중원에 대해서 중원의 중화중심주의를 풍자한 이런 고도의 표현이다 라고 해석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왜 이렇게 해석해야 되느냐? 일제시대 때 활동했던 민족사학자 단재 신채호 선생은 조선 역사 1000년대 제1대 사건이라는 논설을 일제시대 때 발표했습니다. 이 논설에서 고려 무신정권 치하에서 개경천도와 개원과 칭제를 주장한 세력에 대해서 이들이 칭제를 주장한 것이 조선 역사 1000년래 제1대 사건이라고 단재 신채호 선생은 높게 평가합니다. 저는 이것에 대해서 이견이 있기 때문에 이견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칭제라는 것은 제를 칭한다, 황제를 칭한다는 뜻입니다. 황제를 칭하면 중국 중원 정권은 황제를 칭한 오랑캐 나라가 있으면 그 나라와 군사를 동원해서 사생결단을 벌입니다. 세상에 천자란 둘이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늘에 태양이 둘 뜨지 않듯이 이 세상에 천자란 한 명밖에 없다는 것이 중화중심주의자들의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칭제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은 역사가 더 의미가 있는 것이지, 칭제를 못했다고 해서 칭제를 했느냐 안 했느냐를 가지고 우리 역사를 평가하는 것은 단재 신채호 선생의 우국충정은 이해할 수 있지만 단재 신채호 선생의 평가는 잘못이다, 동의할 수 없다라고 저는 주장합니다. 왜 동의할 수 없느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중원이 분열되었을 때 고구려는 분열된 중원보다도 군사력이 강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고구려의 왕들은 중원보다 군사력이 강한 시절에도 황제를 칭했던 왕이 한 명도 없습니다. 왜 칭하지 않았느냐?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고구려 왕들 사이에서는 황제를 칭할 필요 없다는 묵시적인 동의가 암암리에 전수되고 있었다. 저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왜냐? 고구려가 황제라고 칭하면 중원의 왕조는 죽기 살기로 고구려를 침략해서 사생결판을 내려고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구려 왕들은 지혜롭게도 백성들에게 피해를 입히는 전쟁을 자초하는 칭제를 할 필요가 없고, 다만 칭제는 중원의 천자 리그에서 중원 국가들끼리 싸우도록 내버려 두자라는 지혜로운 판단을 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칭제와 되려 정반대되게도 영양왕은 자신이 다스리는 땅이 똥덩어리 땅이다, 칭제는커녕 똥덩어리 땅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여기는 황제의 땅이다 라고 표현한 게 아니라 똥덩어리 땅이다, 너네 중원이 좋다면 중원이라고 하고 천자라고 하고 황제라고 해라. 우리는 똥덩어리 땅에 지내지 않으니까 여기는 뭐지 말고 너네는 너네 땅에서 잘 살아라, 이런 풍자적인 표현이었다 라고 해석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그것이 영양왕이 요동분토신이라는 표현에서 담고자 한 표현이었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단재 신채호 선생이 조선 역사 1000년대 제1대 사건이라고 칭제를 주장한 묘청, 정부상, 윤언이를 높게 평가했는데요. 그것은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되려 칭제를 할 수 있었던 군사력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칭제를 하지 않은 백성들이 전화에 휩쓸리도록 하지 않기 위해서 칭제를 하지 않도록 결정한 고구려 왕들을 더 높게 평가해야 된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칭제보다도 요동분토신이라는 표현이 더 위대하다라는 주장하는 겁니다. 요동분토신이라는 표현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해석하는 사학자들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저는 요동분토신이라는 표현이 자기 멸시적이거나 자기 비하적인 표현이 아니라 되려 천자를 칭하지 않는다는 고구려 왕들의 자존심과 고구려 왕들을 괴롭혀왔던 중화중심주의를 풍자한 표현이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오늘은 요동분토신과 단재 신채호 선생의 조선 역사 1000년대 제1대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